안녕하세요, 은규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그 동생 햄스터를 만져봤죠? 오늘은 제가 목욕하는 햄스터, 얘가 아빠예요. 아, 죄송하지만 아까 애들은 다 했고요. 아빠 숨을 진짜 잘해요. 귀에 들어가지도 않아요.
<laughs> 귀여워.
너무 빨라요. 근데 얘 엄마는 돌아가셨습니다. 그래서 놀이터 땅에 묻었어요. 와, 얘 이름이 얘는 코코예요. 저는 얘 별명 코코아라고 부르겠어요. <laughs> 코코야. 근데 얘는 11살이래요.
11살 아니야?
네, 이제 얘도 핫팩 속에 넣어줄게요. 속에 넣을 거예요.
핫팩. 핫팩.
여기 아, 이미 목욕 햄스터들이 있고요. 아, 이게 더 있지.
야, 빨리.
아빠 끼니까 너무 무거운 것 같아요, 애들이.
귀여워.
네, 다시 햄스터는 통에다 넣었고요. 오늘 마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.